네, 안녕하세요. 판다주식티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중국의 전기차 시장 동향을 한번 살펴볼 수 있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모두 다 큰 힘이 됩니다. 네, 우선 뉴욕 증시에 상장이 되어 있는 중국 전기차 삼 인방들의 최근 주가 동향 한번 빠르게 보겠습니다. 어, 니오는 주가의 종목 주가가 이십이일 프리마켓에서 제가 확인했을 때는 일 퍼센트대 상승을 해서 이 사 거래 연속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좀 높였는데요. 어, 다시 볼 때는 영 점 몇 퍼센트 수준으로 조금 상승분을 반납하고 있었습니다. 전일장에서 오 점 구 퍼센트 급등하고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나왔던, 어, 전일 장세가 될 것이고요. 이 중국 전기차 섹터 지수가 오름세를 확대했는데 그런 부분의 강세와 연동이 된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어, 사거래 연속 오름세를 보일지 아니면 어느 정도 상승분이 제한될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니오 주가는요, 일봉 차트 최근 삼 개월 기준 했을 때 오월 중순부터 칠월 초까지 우상향했습니다. 아, 그렇지만 이 급등세에 따른 높은 가격에 대한 부담감, 이 디디추싱발 중국 감독당국 규제 강화 우려감이 나오면서 이 차익 실현의 매물이 상당 부분 출회했던 것을 칠월 초 중순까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이러한 가운데 이번 주에는 주가가 다시 반등세로 전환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샤오펑 역시도요, 이 프리마켓에서 일 퍼센트 전후 상승 흐름을 보였지만, 어, 다시 확인했을 경우는 영 점 칠 퍼센트로 상승분을 조금 반납하면서, 에, 조금 상승세가 조금 꺾이는 듯한 모양새 보이고 있습니다. 어, 최근 팔 거래일 가운데 이 육 거래일 연속하면서 이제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한번 주가 흐름을 주시해야 되겠습니다. 네, 이 샤오펑 주가 역시도요, 이 니오와 마찬가지로 오월 중순부터 칠월 초까지 오름세를 확대했습니다. 어, 칠월 일일에 사십칠 점 구팔, 거의 사십팔 달러의 윗꼭지가 달린 가운데 어느 정도 조정을 받는 모습, 디디추싱발 중국 감독 당국 규제 강화에 대한 부분, 어, 어느 정도 상승에 따른 급등에 따른 이 가격에 대한 레벨에 부하-, 대한 부담과 함께 차익 실현을 하려는 매물이 조금 지속적으로 출회하면서 상당 부분 가격 조정이 나왔던 이 샤오펑 주가가 되겠습니다. 어, 이 종목 역시도 니오와 마찬가지로 이번 주 들면서 조금 오름세를 확대하고, 어, 이날 만약에 오름세 나타낸다 그러면 육 거래일 연속 상승하는 좋은 흐름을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네, 이제 리오토는 전일 상승폭, 상승폭이 이 중국 전기차 삼 인방 가운데 가장 큰 폭인 팔 점 칠이 퍼센트 이 큰 폭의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이날 프리마켓에서도 일 퍼센트대 상승을 기록했지만, 아, 아까 전에 두 개 종목과 마찬가지로 상승분을 조금 반납하면서 영 점 삼 퍼센트 상승으로 조금 상승세가 한풀 꺾이는 듯한 모습도 나오고 있었습니다. 어, 사거래 연속해서 상승을 할지 한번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어, 리오토, 리오토도 역시 니오와 샤오펑과 마찬가지로요. 이 비슷한 시기에 오름세를 확대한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오월 십일일부터 이제 칠월 일일까지 쭉 랠리 장세 연출했고요. 아, 칠월 초에서 중순까지는 어느 정도 가격 조정을 받았던 이 리오토 주가 흐름 되겠습니다. 어, 그렇게 하면서 이, 이날 장에서 만약에 상승장을 기록하면 사 거래일 연속 상승을 할 것이고요. 중국 당국발의 리스크 확대로 칠월 초 중순에 조정 이후에 반등하는 모습이 나오는 것이 중국 전기차 삼 인방 뉴욕 증시에 상장된 이 삼, 삼 인방의 주가의 공통된 움직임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중국 쪽에 관련된 데이터를 한번 붙여봤습니다. 이 뉴욕 증시에 상장된 중국 전기차 삼 인방 주가가 이 섹터 지수와 얼마나 연동이 되는지 보기 위함이고요. 중국의 금융 포털인 동방제부 기준 했을 때 이 섹터 신에너지, 신능유엔처라고 해서 신에너지 자동차 섹터 지수가 되겠습니다. 어, 굉장히 유사한 모습입니다. 오월 초순부터 해서 쭉 랠리 장세를 나타냈고요. 칠월 초반에 있었던 그 디디 추싱발 이 악재는 소화가 되지 않습니다. 중국 로컬에 있는 종목들은 이 중국 당국의 이런 규제가 큰 악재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어, 잘 알고 있다는 것으로 해석이 되고요. 그렇게 하면서 지금까지 쭉 오름세를 확대하고 있는 신에너지 자동차 섹터 지수 되겠습니다. 천오십 수준이던 이 포인트가 지금 천삼백 초반대까지 올라왔고요. 아, 중국 당국의 규제 리스크는 조금 제한된 재료였, 재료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정책적인 수혜, 중국 공산당은 어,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정책적인 수혜, 업황 성장성, 그러니까 전기차 업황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 속에서 어, 거래량이 탄탄하면서 굉장히 좋은 수급 흐름을 나타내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강한 매수세가 현재까지 이어지면서 결국엔 수급이 가장 중요한 것이니까요. 어, 증시에서 주식시장에서 수급을 보게 되면 탄탄한 수급과 함께 투자 심리가 굉장히 긍정적으로 이제 해석이 되면서 어, 탄탄한 수급과 더불어서 지수는, 이 섹터 지수는 상승하고 있었던 흐름, 이 뉴욕 증시에 상장된 중국 전기차 삼 인방 주가가 안 오를 수 없는 그런 섹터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중국 로컬 증시에 상장이 되어 있는 주요 종목들의 주가 흐름을 보면서요. 한번 또 연동되는 흐름 보겠습니다. 왼쪽에는 닝더시다이라고 해서 CATL, 중국을 대표하는 배터리 업체 일 위, 이제 CATL, 어, 오른쪽은 배터리도 생산하고 전기차 대표적인 업체인 BYD가 되겠습니다. 중국 당국이 적극적으로 키우고 있는 이 전기차 산업 생태계에 속한 업체들 역시도요. 주가가 고공행진, 오월달 들면서 오름세 확대에 어느 정도 가격 상단에서 조절 이제 조정을 받는 모습, 어, 역시 오월 초에 오름세를 확대했다가 예, 가격 상단에서 나오는 차익 실현 매물 출회로 조금 가격 조정을 받고 있는 BYD 흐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주 들어서 다시 반등으로 전환했다는 점을 이 일봉 차트를 통해서 볼 수가 있고요.
어, 그렇게 보시게 되면은 중국 대표 배터리 업체인 CATL, 이 배터리 전기차 생산 겸업하는 BYD 역시 뉴욕 증시 상장된 전기차 삼 인방과 비슷한 흐름의 주가 움직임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결국 뉴욕에 상장된, 상장이 된 중국 전기차 주가 급등 상당 부분은 중국 전기차 시장의 업황에 대한 성장성 기대감, 실적에 대한 역시 기대감이 관련 종목 매수 심리를 높였고, 이러한 것에서 매수 심리가 굉장히 좋아지면서 수급 흐름이 탄탄하게 이어져 왔고요. 그러면서 주가가 상승했다는 것을 한번 이제 분석적으로 해볼 수 있겠습니다. 어, 어쨌든 간에 이 기업들, 이 주가가 올라가는 데는 실적이 가장 중요함을 재차 상기시켜주는 이 일봉 차트가 되겠습니다. 네, 이번 페이지부터는요, 업황의 중국 전기차 업황에 대한 그런 동향을 볼 수 있는 뉴스, 그리고 중국 당국의 정책적인 부분을 한번 체크하는 뉴스들 한번 붙여봤습니다. 우선 중국의 신에너지 자동차, 그러니까 전기차 관련해서 상반기 판매 대수는 백만 대를 돌파했다는 헤드라인이 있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하면은 이백십팔 점 구 퍼센트가 이제 급증한 것이고요. 이천이십 년에 보면은 이제 신에너지 자동차 판매량 대수가, 판매 대수가 백십일만 대 거의 그렇게 됐습니다. 어, 그런데 올해 상반기에 거의 백만 천 대를 판매를 하면서요, 어, 거의 근접한 상황입니다. 지난해 한 해 동안 이뤘던 것을 상반기에 그냥 이뤘던 것이고요. 어, 탄소 중립을 목표로 강조하는 중국 정부의 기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올해 중국 내 신에너지차 판매 대수가 이백만 대를 돌파하는 것은 문제가 없다는 시장 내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최근 중국 내 신에너지차 정책 변화를 보면요, 일월 달부터 삼월 달까지 주요 다섯 가지 포인트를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부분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우선 첫 번째로 신에너지차 보조금 표준 규모 이십 퍼센트 축소, 예, 두 번째 친환경 저탄소 운송수단 확대 기조, 신에너지차 배터리 충전 교환소 시설 설치 확대, 이제 세 번째는 탄소 배출 피크 이후에 탄소 배출을 축소할 것, 친환경 생산 생활 방식 조성해 갈 것이다. 네 번째, 연료 전지 기술 발전에 크게 힘을 쏟을 것이다. 개선된 표준 방안 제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충전시설, 충전소 설치 확대, 충전 서비스 비용 낮출 것이라고 이제 충전 시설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강조했던 중국 감독당국, 중국의 중앙정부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중국이 당국적으로요, 당국에서 친환경 기조를 나타내면서 친환경 운동을 하고 있는데, 그리고 전기차 발전 계획도 차차 계속적으로 내놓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보게 되면 테슬라가 생각이 나는데요.
어, 미중은 예전에 전략적인 동반자 관계를 맺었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너무 치고 올라오면서 현재는요, 경제와 안보상의 미중 두 국간 라이벌 관계로 재구축된 상황이 되, 되겠습니다. 네, 이것을 보게 되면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중국 당국과 테슬라가 현재는 서로의 발전을 위해서요, 전략적인 동반자 관계라는 단어가 적절치 않겠나, 그런 관계에, 관계를 맺고 있다고 해석이 됩니다. 어, 이런 부분은 최근 티베트 라사의 중국 현지에서는 첫 번째 충전소를 오픈했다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에, 중국 당국의 허가가 없이는 불가능한 그런 이 부분을 보게 되면 친환경 부분에 대해서 중국 당국의 의지가 굉장히 드러났습니다. 또한 테슬라도 중국 쪽의 테슬라 차이나가 중국 쪽의 로비를 상당히 확대하고 있는 모습을 이제 언론을 통해서 노출이 된 바 있습니다. 테슬라 역시 중국에서의 사업 의지를 잘 드러내고 있는 부분을 한번 체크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칠월 이십이일 오후 이제 중국장을 마치고 나서 관련된 소식이 하나 퍼졌습니다. 이제 정책적인 부분이고요. 중국 상무부에서 신에너지차 관련해서 정책 부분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전기차 섹터 및 주요 종목 주가 상승에 호재가 된 것으로 해석이 되고요. 자동차 시장 내에서 소비 활성화를 위해서 진지한 정책적인 지원을 할 것이라는 입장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어, 또 다른 소식으로는 지방정부 단위로 해서 중국을 대표하는 중국판 뭐 실리콘밸리라고도 불리고 이제 굉장히 주요 도시인데 선전시가 지역, 선전시의 지역 정부가요, 소형 전기차 구매 확대를 위해서 이 소형 전기차 부분에 대한 우대 정책을 검토하고 있고, 아, 이 관련된 소식을 발표할 것이다, 성명을 내놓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이제 뉴욕 증시 상장된 중국을 대표하는 전기차 삼 인방 주요 단신 한번 빠르게 보겠습니다. 어, 니오는 이에스에잇 모델이요, 양산형 모델이 노르웨이 발송을 앞두고 있습니다. 구월에 예약을 받고 인도될 것이라는 시장의 예상이 나왔고요. 네, 그리고 허샤오펑, 샤오펑 씨이오는요, 이 중국의 국영 예, 영어 방송국인 씨지티엔의 인터뷰를 응했습니다. 그 내용을 보게 되면 이 허샤오펑은 중국 전기차 산업이 이제 적자 생존하는 시대에 맞았다고 소개했습니다. 어, China's Electric Vehicle Industry Bracing for a Knockout Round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경쟁이 갈수록 치열해지고 있다. 일부 업체가 생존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어, 최후 생존자가 되기 위해서 샤오펑은 자율주행과 같은 이 스마트 기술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다고 소개를 했습니다. 네, 샤오펑 관련한 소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 단신을 보게 되면 샤오펑은 완전히 새로운 중대형급 자신들의 에스유브이 모델을 언론에 노출, 노출이 했습니다. 의도적인 것인지 아니면, 어, 우연찮게 의도가 돼, 이제 노출이 된 것인지는 모르겠는데요. 어, 여기에 표시가 된 이 차량이고 차후 이천이십이 년 시장에 출시될 것으로 이제 예상됩니다. 이 커버로 대부분 가려진 이천이십이 년형 샤오펑의 순수 전기차 중대형 에스유브이가 공개가 됐고요.
어, 샤오펑은 사실 이 럭셔리 시장보다는 중국 내수 시장에서 보급형 전기차 시장에서 적정 수준의 시장 점유율을 끌어내면서 끝까지 생존하는 전략을 구가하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최근 인터뷰에서 이 허샤오펑 씨이오가요, 위와 같은 어조로 이렇게 입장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어, 보면은 판매 가격 레인지를 십오만 위안에서 사십만 위안 정도로 제시를 했습니다. 어, 우리 이제 환율을 했을 때 위안화 환율을 백칠십 원 기준하면요, 우리 돈으로 이천오백오십만 원에서 육천팔백만 원 수준의 자신들의 차량 모델을 내놓으면서 중저가, 에, 보급형의 이제 전기차 시장에서 자신들의 입지를 탄탄히 굳혀가겠다, 그렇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제 리오토 쪽은요, 중국 내수 시장에서 확산일로 굉장히 확대를 착착 잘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뉴스가 되겠습니다. 어, 간단한 내용인데요. 리오토는 칠월 들어서 직영 차량 인도센터 일곱 곳을 새롭게 오픈할 것이라고 소개했습니다. 현재 중국 내에서 사십이 개 도시에 차량 인도센터를 마련한 리오토이고요. 어, 간단히 이제 도시 일곱 곳을 말씀드리면 우루무치, 쿤밍, 동관, 이 리니, 옌타이, 화이안, 칭황다오 이렇게 도시 일곱 곳에 신규로 이 차량 인도 센터 일곱 곳을 오픈하게 됩니다. 네, 살펴본 내용들 요약을 하면서요, 아, 관련된 의견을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중국 전기차 섹터 지수는 주요 종목들 해서 합치면은 주가가 급등하는 흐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정책적인 호재, 업황 성장에 대한 기대감 플러스 강한 매수세가 나오면서 삼박자가 척척 들어맞는 것으로 해석이 되고요. 이러면서 주가 급등, 섹터 지수가 급등하는 것으로 결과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미중 갈등 격화, 차이나 리스크라는 식으로 시장에서 공포감을 조성은 하는데요. 그렇게 하면서 중국 주식 투자 안 된다는 표피적인 접근으로 하는 곳이 많이 있는데 그것은 조금 네, 지양을 해야 된다는 점을 이, 어, 중국의 전기차 섹터 지수가 급등하는 최근 흐름을 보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결국 중국 정부가 무엇을 밀어주고 무엇을 억제하는지 그러한 포인트를 잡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어, 어쨌든 사람들이 사는 곳에서는 먹고 사는 문제가 있고요. 어느 규제 당국이나 당국에서 어떻게 그것을 이제 우호적인 정책을 내놓는지 아니면 조금 생태계가 혼잡하기 때문에 규제를 하는지 그런 부분을 잘 체크해야 되겠습니다. 어, 칠월 초에 디디추싱반 뉴욕 상장 중국 주식은 조정을 받는 것을 아까 전에 일봉 차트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중국 쪽에 로컬 쪽에 있는 종목들은요, 중국 증시 상장된 종목들이나 섹터 지수는 무덤덤하게 반응했습니다. 그만큼 중국 규제 당국의 이 규제라는 부분은 공포를 주는 것이 아니라고 잘 알고 있다고 해석이 되고요. 어, 결국 이 영미권 언론은 중국발 리스크를 과대 해석한다는 것으로도 한번 부분적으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투자자에게 공포감을 조장하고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투자자라면 이 매수 시점을 캐치하는 것으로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었던 이 장세였습니다.
어쨌든 시장에서 중요한 것은 이 투심 변화에 따른 수급 움직임이겠습니다. 그리고 업황과 각각 산업에서 나타나는 업황의 변화 흐름들, 그리고 실적, 그 종목의 실적이 가장 중요한 이 주가 재료가 될 것입니다. 네, 여기에다가 중국은 어쨌든 간에 정책적 기류 변화를 잘 감지할 필요가 있음을 한 번 더 재차 강조할 수가 있겠고요. 어, 전기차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섹터는 상승 분위기가 이어질지는 아, 모르겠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라 생각하고요. 예측을 한다는 것은. 그런데 중국 전기차가 좋다는 뉴스가 상당히 이 노이즈가 많이 나오고 기대감을 키우는 뉴스가 최근 들어 많이 나오고 있다는 점은 어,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것이고요. 어, 주식시장이라는 곳이 이 주, 이제 시장의 흐름을 선반영하는 곳인데, 어, 그리고 뉴스에 팔라는 말이 나오는 이 시장인데, 어, 이, 어, 이 부분이 역시나 유효할지 한번 주가 흐름을 보면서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정책적인 부분을 보면은 중장기적으로 수혜가 여전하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속속들이 계속적으로 중국 당국의 정책적인 우호적인 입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중국 전기차 업계에서 반도체 수급이 불안하다는 그런 신, 산업계 내 뉴스, 배터리 공급 부족하다는 뉴스, 그리고 원자재 가격 상승 등 이 악재로 해석될 수 있는 부분을 어떻게 타개해 갈지 그 부분을 이 하반기에 계속적으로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네, 중국 전기차 관련주 주가 오름세 유지하면 좋겠는데요. 그래도 조정이 나와도 무방할 정도로 주가가 최근 급등했다는 점을 한번 상기해 봐야 되겠습니다. 아, 결국 단기 급등에 따른 레벨 부담, 업황 부진 우려 등 이런 뉴스가 출현할 경우에 주가 조정에 대한 중단기 대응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과적이지만 이렇게 디디 추싱발로 나오는 이런 공포에 따른 패닉셀은 괜찮은 추매 지점으로 해석이 되고요. 어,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것을 추매로 이제 대응을 했다. 그러면 괜찮은 포인트로서 어느 정도 평단가를 맞출 수 있었다. 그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변동성이 큰 중국 전기차 삼 인방 주식입니다. 어쨌든 간에 중국 전기차 관련한 정책, 중국 당국의 정책과 중국 전기차 업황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그런 흐름을 수시로 체크할 필요성이 있다는 점을 한 번 더 살펴볼 수 있었던 예, 중국 전기차 관련 종목들의 흐름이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판다주식티비였습니다. 어, 제가 다룬 영상 가운데 오랜만에 중국 전기차 관련한 부분을 다뤄봤고요. 어, 이미 주가나 이제 섹터 지수가 많이 오른 상태에서 제가 다뤘다는 부분에 있어서 뭔가 저도 뉴스와 같은 맥락에서 뉴스에 팔라 그런 입장에서 전달하는 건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시장을 보시는데 예, 중국 관련된 시장, 중국 전기차 시장, 이 당국의 입장 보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하고요. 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을 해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모두 다 큰 힘이 됩니다. 네, 시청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을 또 잘 준비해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